네, 이명박 전 대통령의 모두 발언을 통해서 이 전 대통령 변호 전략을 유추해봤습니다. 로인사이드 장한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장 기자, 앞서 잠깐 전해드렸는데 이 전 대통령 모두 발언 내용 좀 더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이 전 대통령은 강경한 어조로 열여섯 개 혐의를 전부 부인하는 취지로 말했는데요.
네.
일단 삼성 뇌물 관련해서는 충격적이고 모욕적이라는 강한 워딩을 써가면서 전체적인 범죄 혐의를 모두 부인했습니다.
네.
나아가 이 전 대통령은 다스 관련해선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 다스 소유 의혹이라며 다스는 MB 거라는 검찰 공소 사실의 전제 자체를 반박했습니다.
네. 재판 진행 관련해서는 어떤 말을 했나요?
네, 이 전 대통령 측은 앞서 검찰이 제출한 이제 제반 증거에 대해 모두 동의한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해 이 전 대통령은요, 변호인들은 검찰의 증거를 부동의하고 증인들을 재판에 출석시켜 진위를 다투고자 했다.
네.
증인 대부분이 저와 밤낮 없이 일했던 사람이 많다. 이들과 다투는 모습을 국민에게 보여드리는 건 참담한 일이다. 고심 끝에 증거를 다투지 말아달라고 부탁했다고 증거동의 배경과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네. 혐의는 전부 부인하지만 증거엔 모두 동의한다. 어떻게 보면 모순적 발언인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시청자분들도 헷갈려하실 부분이 바로 이 지점인데요.
네.
이 전 대통령이 한 증거 동의는 제출된 증거가 재판정에서 증거로 채택되는 데 동의를 한 것이지 제출된 증거의 내용까지 진실하다고 동의하는 건 아니라는 것을 구분하셔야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검찰이 제출한 증거가 재판정에서 증거로 채택되는 건 동의하지만 그, 사, 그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 내용엔 동의할 수 없다는 건데요.
네.
엠비는 다스 거라는 등 엠비에게 불리한 진술을 한 측근들에 대해서 왜 상당 부분을 사실과 다르게 말했는지 알 수 없으나 나름대로 피치 못할 사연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이 전 대통령의 말입니다.
네.
검찰이 회유나 압박을 통해서 사실과 다른 진술을 이끌어냈을 수 있다라는 취지입니다.
네. 결국 뭐 재판에서 채택된 증거들의 증거력을 다퉈보겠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관련해서 이 전 대통령은요, 봉사 헌신의 시간을 보내지 못하고 법정에 피고인으로 써서 있다.
네.
참으로 안타깝고 참담하다면서 저의 억울함을 객관적 자료와 법리로 풀어달라고 말했습니다.
네.
억울하게 기소를 당했으니 재판부가 잘 판단해달라는 게 이 전 대통령의 말입니다.
네. 뭐 이 전 대통령 워딩을 보면 관련자들을 법정의 증인으로 부르지 않겠다는 건데 부르지도 않고 이 증거력을 어떻게 진술 증거력을 뭐 기각하겠다는 건가요?
네, 그런 점에서 이제 강훈 변호사 등 이 전 대통령 변호인도요, 처음엔 증거 채택에 동의하면 안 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네. 네.
이제 법조계에서는 증거 동의 재판이라는 가시밭길을 스스로 자초했다는 평가가 나오기도 합니다.
네.
최진녕 변호사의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법원에 안 나오는 사람들의 진술의 신빙성을 어떻게 다툴 거지?
음.
다툰다고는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떻게 다툴지에 대해서는 참 변호사로서는 난감한 것이 아닌가.
음.
변호사로서는 참 손발 묶어놓고 변론을 하는 거와 마찬가지죠.
이 전 대통령이 이런 점을 모르지는 않았을 텐데 그런데도 증거 채택에 동의한 거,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일단 명분은 내가 맞네, 네가 맞네, 옛날 부하들과 싸, 다투는 참담한 모습을 보일 수는 없다는 건데요.
네.
이건 말 그대로 액면상 명분으로 보이고 이제 증거 부동의를 해서 법정에서 다퉈봤자 기존 진술을 뒤엎기는 힘들 거라는 현실적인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검찰이나 재판부 신문 과정에서 기존 혐의를 강화하거나 다른 새로운 혐의들이 더 나올 수도 있고요. 한마디로 괜히 일만 커진다, 긁어 부스럼 만들 필요 없다, 이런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결국 진술만 있고 증거는 없다. 그나마 진술이라고 하는 것도 신빙성이 떨어진다는 주장을 하면서 재판부의 무죄를 호소하는 전략으로 보이는데요.
네.
객관적 자료와 법리로 풀어달라는 오늘 이 전 대통령의 모두 발언이 이런 전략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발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뭐 이 전 대통령 의도대로 흘러갈지 지켜봐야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